안녕하세요, 태지쌤이에요. 햄스터 S를 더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추가 액세서리가 있는데요. 바로 maze board입니다. 이 로봇과 동일하게 로보메이션에서 제작을 했고요. 박스 뒤에 보면은 구성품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. 뭐 간단하게 미로판 네 장, 미로벽 열여섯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미로판을 연결하는 방법, 미로벽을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중요한 포인트 하나가 아주 작게 적혀 있는데요. 이 미로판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햄스터 미로찾기 커버가 있어야 됩니다. 아, 근데 이게 이 커버는 햄스터 기본 구성품에도 없고요. 이 미로찾기 구성품에도 없습니다. 추가로 사야 됩니다. 이 점 참고하시고요. 일단 한번 열어볼게요. 자, 여기 미로판 네 개가 들어가 있고요. 여기를 열어보면 네, 이렇게 미로벽 열여섯 개, 세워보진 않았지만 열여섯 개가 들어있습니다. 자, 그럼 이걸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. 미로판에 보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뒤집어 보면 여기 이렇게 홈이 파여져 있는 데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튀어나온 부분과 홈이 딱 맞게 되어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굉장히 쉽게 결합할 수 있고요. 결합하는 모양은 꼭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으로 안 하고요. 다양하게 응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이 미로판을 여러 개 구입한 경우에는 더 큰 미로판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. 자, 이제 미로벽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미로벽에 보면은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는 부분이 있고요. 미로판에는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구멍에다가 요걸 끼워주면 되는 거예요. 자, 이 미로벽도 모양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얼마든지 바꿔줄 수가 있는 거예요. 딱 정해진 틀이 없는 겁니다. 수업의 미션에 맞게끔 미로판 모양을 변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미로판을 완성을 해봤고요. 여기서 햄스터 로봇을 올려놓고 이 미로를 잘 탈출하는지 한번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